안녕하세요. 토지플래너 김현철입니다. 어, 제가 어제 늦게 좀 전화를 받았는데, 어, 창원에 계신 분인데 이제 경북, 어, 저랑 통화를 했었다고 하는데 제가 입력이 안 돼 있어가지고 이제, 어, 문의를 하셨는데, 어, 이제 그 뭐, 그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서 이제 땅을 이제 못 사느냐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셨어요. 근데 이제, 어, 땅을 그 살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면 이제 못 사는 건데, 어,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개발지 땅하고 이제 기획부동산에서 이제 잘게 쪼개서 파는 땅들이 그 지분이라서 이게 그, 그런 게 아니라 그 안에 숫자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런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분자가 어, 열 명 내외 정도면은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기획부동산은 이제 개발 불능지에다가 이제, 어, 땅을 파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그 기획부동산에 그 속지 마시라고 제가 이제 지난번부터 이제 제가 그런 거를 조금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실제로 그런 땅들이, 어, 어떤 땅들이 그 있는지, 어, 뭐 찾아보면 수없이 많기 때문에, 어, 그만큼 수없이 많은 피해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지금 이제 이 기사는, 어, 그 작년 저 십이월 이십팔일 날 기사인데, 고양시 아시죠? 고양시가 이제 그 토지거래 허가구로 추가 지정됐다는 얘기거든요. 어, 일산 그 동구, 덕양구하고 일산 동구, 어, 이십 필지라고 돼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 어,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지역은 덕양구 내곡동, 벽제동, 신원동, 어, 원흥동, 주교동, 어, 지축동, 그 현천동, 일산 동구 사리현동, 어, 석, 석석동, 중산동 등 임야. 그러니까 사실상 개발이 어려운 임야를, 어, 기획부동산이 싼 값에 사들인 뒤에서, 어, 개발이 가능한 것처럼 허위 광고를 해서 이제 투기성 지분거래가 성행하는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이게 그 기사가 났는데, 그러니까 기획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뭐 많이들 물어보시니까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이제 그 토지 거래가 이제 그 예전부터 있어 왔기 때문에, 어, 십 년 전에도 있었고 이십 년 전에도 있었고, 근데 이제 그 일부 이제 그 나쁜 그 기획부동산들이, 어, 이렇게 이제 개발 불능지 땅을, 땅을 그 지분으로 쪼개 팔아서 문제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제 묶이기 시작하면서 이제, 어, 그런 회사들이 조금 걷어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좀 고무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어, 개발지 땅도 이렇게 같이 묶고 있다는 것도 이제 알아두시면 고맙겠고, 그래서 제가 이제 실제로, 어, 여기를 다 뒤져볼 수는 없기 때문에 저 제가 이제 일부, 일부 것들에 대해서, 어, 그 왜 이제 이런 게 문제가 되는지, 어, 기획부동산은 저 기자들이 만든 신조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피해 사례들 때문에 이제 그런 거거든요. 금토동 산 칠십삼 번지는 제가 너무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 사천 명 이상의 지분자가 들어간 그 땅이거든요. 그만큼 피해자가 많을수록, 어, 그 의심을 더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그 여기 이제, 어, 여기가 이제 그, 어, 주교동입니다. 주교동. 어, 여기 밑에 이제 대곡 역세권 개발을 하면서 이쪽 땅값이 많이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여기 고양시청이 있는데, 음, 보면 신청사가 이천이십오 년도 이전 예정이고, 어, 이쪽으로 지하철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칠 호선하고 지티엑스 노선. 근데 이제 요, 여기 땅을 파는 거거든요. 어, 이 땅, 이 땅은 지금 그 한 오천 평 정도 되는데요. 어, 지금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여기 이제 주교동 산 오십칠 번지 보시면, 어, 지분자가 백이십육, 백이십육 명이죠. 세가 붙어 있고 뒤가 백이십육 명. 어, 이게 오천 평에 들어간 거거든요. 어, 상당히 많은 거죠. 그리고, 어, 보-, 보시면 뭐 이 땅 같은 경우는 이, 이렇게 이제 그 도로로, 도로로 이제 막혀 있고, 어, 여기 이제 왕릉도 있네, 있네요. 여기 삼십구 번 우회도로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 여기 있는 임야를 그 판 회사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지분자가 아까 보셨다시피, 어, 지금, 음, 백이십육 명. 이렇게 이런, 이런 땅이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 여기 땅을 보시면 여기 화성시거든요. 이거는 뭐 떼부나 마나, 어, 그 산 꼭대기입니다. 예. 이 땅을 그, 그 판 거예요. 기획부동산에서. 어, 비복면 있고 뭐 아무 호재도 없고 그냥 그 부동산을 모른다고 할지라도, 어, 여기가 개발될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대손손 이렇게 물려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등잔 밑이 어둡다고 저희가 이제 광명을 삼 년을 분양을 했는데, 어, 저희가 이제 분양한 땅을 제가, 어, 그 짚어드린 적이 있는데, 어, 광명이라고 해서 다 좋은 땅이 아닙니다. 어, 그 기획부동산이 광명 그의 호재가 많잖아요. 그 호재를 이용해서, 어, 땅을 판 경우가, 어, 상당히 좀 많이 있어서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그, 그 삼각형 모양으로 땅이 돼 있죠. 어, 요 땅을 판 회사가 있어요. 어, 이게 이제 광명동굴이 개발이 되는데, 어, 광명동굴 개발하고는 이제 여기가 등산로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개발이 거의 그, 그 불가능하다. 근데, 어, 뭐 이제 딱 보니까 토지 이용 계획어를 딱 보니까 공원으로 찍혀 있습니다. 근린공원으로. 그래서, 어, 이 땅은 그 공원이기 때문에 개발이 안 되는 땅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어, 등산로랑 다 연결, 가학산 등산로랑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이런 땅도 있고요. 광명에. 모두, 모두가 이제 좋은 땅이 아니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 땅이 있습니다. 요 땅. 지금 도덕산하고 여기 확대해서 보면, 음, 도덕산에 여기 이제 쉼터 연못도 있고 생태 연못도 있고 양묘장, 오수처리장까지 있는데 그 요 땅을 그 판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어, 하안동, 그 하안동인데, 어, 지분자가 이백십이 명이에요. 어, 이백십이 명입니다. 여기 지금 요 땅입니다. 요 땅. 음, 요 땅도 다, 다 등산로가 연결이 돼 있죠. 그리고 이제 도덕산 꼭대기에서 연결이 돼서 이제 시작점이 되는데, 여기도 저 대대손손 물려줘도, 음, 그 개발이 되지는 그 힘든 개발 불능지 땅에다가 그 만 사천 평에, 어, 이백십이 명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런, 이런 땅들이 지금 문제가 된다는 거. 광명시에도, 어, 뭐 좋은 땅도 있지만, 어, 이런 땅을 판 회사가 있기 때문에 지분자가 이백십이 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요쪽에 이제 광명동굴이 이렇게 개발이 들어가요. 그래서 광명동굴이 이렇게 개발이 들어가는데 여기 이제 도고네 마을이 있고, 어, 이쪽으로 넘겨서 이제 확대 개발을 하는데, 이, 여기 임야 있죠. 어, 요 임야. 아, 예. 산 사십이 번지를 한번 찍어봤어요. 그랬더니, 어, 여기는 수용지 땅입니다. 아, 수용지 땅이라서 이거 시에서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를 제가 저, 그 등기부등본 열람을 해봤더니, 어, 가학동 사십이 번지, 어, 지금 뭐 정 누구누구의, 어, 백오십이 명입니다. 어, 여기는, 어, 이 땅은 그 수용지 땅인 거예요. 여기 있는 땅들이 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 안을 지분을 쪼개서 판 회사가 있어요. 그, 그래서 이제 땅을 보고, 아, 광명동굴 개발한다니까 여기가 뭐 상업지가 찍혀있네. 상업지는 맞는데 수용지 땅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안 믿는 분들이 계세요. 예. 뭐 시간이 지나봐야 알지 뭐. 근데 여기는 이미, 어, 그 예산까지 정해져 있고, 어, 현대 에이치디씨에서 설계를 하고, 어, 제일건설에서 이제 하는데 육천육백억 육천육백억 정도가 예산이에요. 그 부지 매입 비용하고 이 안에 롯데월드 같은 그 어린이 놀이시설, 호텔, 상업시설, 스파, 오토 캠핑장, 그리고 이제 그 사계절 눈썰 매장, 그리고 여기에 그, 그 백 미터 목조 타워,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그 어떤 그 이, 이쪽으로 좀 또 제가, 제가 도, 들은 얘기가 이제 그 도덕산 쪽에서 아마 저 이, 이쪽으로 이제 케이블카가 설치된다고 그래요. 그럼 아마 이쪽으로 지나가지고 광명동굴까지 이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 케이블카야 뭐 나중에 만들어지는 거니까. 근데, 어, 이런 그, 이런 땅은 그 개발이 안 되는 땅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사람들이 그, 이거는, 음, 이런 땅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어, 이게 판 사람도, 어, 문제가 되지만 산 사람도 문제가 되고, 그래서 이제 서로 관계가 안 좋아지는, 이제 이거는 거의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기획부동산들은 지인 연고를 건드리거든요. 어, 가장 큰 특성이 이제, 어, 회사에 와도 지번을 알려주지 않고, 어, 주변의 호재를 끌어다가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계약서를 쓸 때 이제 주소를 알 수가 있어요. 어, 이거는 꼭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제가 화성시 땅도 보여드렸고, 어, 지금 뭐 그 고양시 묶인 중에서 한 곳만 제가 찍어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곳들이 상당히 많다. 근데, 어, 좋은 땅을 하는 회사도 있다라는 걸 좀 알아두시면 좋, 좋, 좋겠고, 어, 기획부동산, 기획부동산 하는데, 어, 이런 땅들이 이제 지분자를 그 이백 명 넘게 뭐, 어, 많게는 이백 명, 뭐, 많게는 뭐 사천 명, 뭐 이백 명, 뭐 이런, 이런 땅들이 이제 문제가 되고, 개발 불능지라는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개발 간, 개발 가능 지역에 이제, 어, 작은 토지에 한 지분자가 열 명 내면은, 어, 상당히 뭐 괜찮은 투자처이거든요. 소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수도권 땅을 그 일, 이억 가지고 살 수가 없습니다. 좀 큰 희망사항, 희망사항일 뿐이죠.
지방 땅은 그럴 수가 있는데, 어, 수도권 땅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특히나 이제 되게 핫한 지역들은 더 그렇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가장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이 그 이런 부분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제가 이제 이걸 그 하는 이유는, 어, 저도 이제 부동산 일을 하면서, 어, 이게 그 지인 연고 작업을 한다는 거가 이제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나이가 많으신 분들을, 어, 회사에, 회사에 이제, 어, 그 이제 위촉이라고 하죠. 위촉을 시켜서, 어, 지인 연고 작업을 뭐 하게 만들고, 거기서 나눠준 자료들은 뭐 어디서 역이 들어온다, 역세권 땅이다. 그럼 역세권 땅이면 좋죠. 근데 땅은 아까 보셨다시피 그런 위치에 있는데, 어, 뭐 이게 역세권 땅이다. 어, 시청에 역이 들어와서 역세권 땅이다. 어, 그 주변의 땅들을 사면 괜찮겠죠? 우리가 삼성도 고덕산단도 마찬가지고, 어, 삼성도 이제 그, 그 위례 쪽도 마-, 그 지제역 쪽도 마찬가지고, 그 근방의 땅을 옛날에 샀더라면 돈이 됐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땅을 사는 것은, 어, 제가 아무나 사는 게 아니고, 일단은 확인해서 해서 이제, 어, 다리품을 팔아서 오셔서 이제 그 지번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그 이제 어떤, 어, 개발 계획들이 맞는가, 그리고 입지가, 땅은 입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어, 주변이 그 내가 개발이 들어가는 땅에 들어가는 것보다는요, 주변에 있는 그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땅들이 상당히 좋은 땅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땅들을 보면 다 그 마을하고 붙어 있거나, 왜냐면 그런, 그런 쪽들이 이제, 어, 보상, 그쪽은 지구 단위로 이제 지정이 돼서 이제 아파트가 올라가기 때문에 내 땅 옆에 아파트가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 그런 땅하고 저런 땅하고 비교를 하면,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이 일을 오, 오래 하신 그런 기획부동산들의, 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저런 땅을 팔아가지고, 어, 그래서, 어, 불신이 가장, 음, 그 많이 생긴 겁니다. 땅은 사, 사, 땅을 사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건 아는데, 어, 저런 것들 때문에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되게 많이 이제 고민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실제로 땅을 사시는 분들은요, 직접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번지수를 또 확인하고요. 현장을 꼭 확인을 합니다. 그게 맞는지, 그리고 이제, 어, 회사의 소유권이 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각, 각종 그 정, 그래서 이제 저기가 개발지 땅이라, 이다라고 이제 생, 판단이 들면은, 어, 투자를 그, 그렇게 망설이지 않고 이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그 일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어, 그 땅이라는 것 때문에, 그 땅에 그 입지가 좋은 땅에, 어, 큰 땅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 뭐 저렇게 오천 평도 아니고요. 뭐, 어, 뭐 오백 평, 뭐 육백 평, 어, 작게는 뭐 대지 같은 경우는 뭐, 뭐 이백 평, 백칠십 평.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어, 그 이제 많이 논란이 되고 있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투기가 의심되는 지역을, 어, 정부가 이제 묶을 수 있는 걸, 걸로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정도 생긴 법, 법인데, 어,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그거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다 그 영원히 묶어둘 수는 없어요. 근데 그 좋은 땅이라면 묶이기 전에, 어, 빨리 그 확인하시고 땅을 사시는 게, 어, 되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정부가 개발을 하고 나서, 어, 그걸 풀어버리면 그동안에 이제 잠재되어 있던 그 땅가격이 폭등을 하기 때문에 그런, 그런 거거든요. 오늘은 기획부동산의 그 땅들을 실제로 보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제가, 어, 어떤 게 그 저게 좋은 땅인지, 그리고 저희가 지금, 어, 준비하고 있는 땅에 대해서 제가, 어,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떤 피해 사례를 입었거나 집어는 알고 있는데, 어, 뭐 궁금, 궁금하신 분이 있다라면 뭐, 어, 땅을 사는 걸 떠나서 뭐, 어, 그런, 그런 그, 그 물어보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어, 댓글이나 이제, 어, 그, 음, 전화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어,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은, 어, 저에게는 큰 힘이 되니까요. 어, 어, 꼭 그 구독해 주셔서 그럼 제가 업데이트한 영상을, 어, 계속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좋은 땅으로 저희가 브리핑을 제가, 어, 해드릴 거예요. 예, 그때 뵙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어, 그 기획부동산에 피해 보시는 일이 없기를, 예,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어, 토지플래너 김현철이었고요. 어, 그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